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정부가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지만 해당 주택 거래량은 10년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법원 등기정보광장 전국 집합건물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자료에서 10월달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가 1만 7,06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해당 수치는 한 달 전보다 15.3% 줄었으며 작년 동기 대비로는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가 1만 명대로 낮아진 것은 지난 2013년 이후 약 10년 만에 처음입니다. 정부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 활성화를 위해 지난 8월부터 주택담보대출 LTV 80%를 시행하고 있으며 대출 한도를 기존의 4억 원에서 6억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 침체와 금리 인상 등이 심각해지면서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파트 시장 수요를 보여주는 매수 심리가 시간이 갈수록 최저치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28주 연속 하락하며 지수 70선이 무너졌습니다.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도 76.9포인트로 3년 4개월여 만에 80선 아래로 내렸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69.2포인트로 하락했습니다. 해당 지수는 2012년 이후 10년 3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매매 수급 지수가 100 아래로 떨어지면 매수자보다는 매도 희망자가 많다는 뜻으로 작년 11월 이후 계속해서 100 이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모든 지역에서 매매 수급 지수가 내렸습니다. 서울 5개 권역 중 매수 심리가 가장 낮은 곳은 마포와 서대문 등이 포함된 서부권으로 65.4포인트 기록했으며 서울 노원과 도봉구 등이 포함된 동부권도 65.6포인트로 매수세 위축이 심각합니다. 그리고 종로와 용산구 등 도심권도 67.3포인트로 내렸습니다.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서울 아파트값이 25주 연속 떨어지는 등 역대 최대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아파트값은 마이너스 0.47%로 8주 연속 사상 최대 하락폭을 갱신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난주 대비 0.46% 내리면서 지난 2012년 5월 이후 역대 최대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노원구가 마이너스 0.74%로 하락폭이 가장 크게 나타났으며 서울 도봉구와 강북구 등도 매주 하락폭이 커지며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와 인천도 계속 하락하면서 수도권 전체 아파트값이 0.57% 내렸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자산승계연구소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규제지역 해제는 투자 목적의 매수 수요를 늘린다며 하지만 지금은 고금리 영향으로 매수 심리가 좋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규제지역 해제 효과가 당장 나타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기준금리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면 해당 지역 매수세 회복에 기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